대한민국 만세를 외치는 게 이제 느껴져요.
대한민국 만세라는 건 무슨 말씀이실까요?
여러 분야에 큰 상을 받아요. 큰 막 훈장 이런 것도 받고 엄청 기쁜 일이죠. 저희 나라니까.
음.
비가 많이 오고 큰 태풍이 몰아쳐요. 엄청 좀 크게 몰아치는 것 같아요. 느껴지는 게 크게 보이더라고요. 비가 이렇게 지나가는 게. 안녕하세요. 신내림 받은 지 이틀째 된 천운신당의 아름아씨입니다.
이제 많은 분들이 궁금해하는 게 2024년 국운을 굉장히 궁금해하세요.
네. 네.
2024년 대한민국 어떻게 될 것 같으세요?
2024년의 대한민국이요?
네.
우리나라를 알릴 수 있는 일이 있다고 하시는 것 같거든요.
음.
그리고 대한민국 만세를 외치는 게 이제 느껴져요.
대한민국 만세라는 건 무슨 말씀이실까요?
여러 분야에 큰 상을 받아요. 큰 막 훈장 이런 것도 받고 엄청 기쁜 일이죠. 저희 나라니까.
음.
비가 많이 오고 큰 태풍이 몰아쳐요. 엄청 좀 크게 몰아치는 것 같아요. 느껴지는 게 크게 보이더라고요. 비가 이렇게 지나가는 게. 이런 일에 대해서 대비를 하시는 게 좋을 것 같고, 우리나라가 지진이 일어나는 것도 많이 보여요.
네.
원래 지진하면 일본이라고 다들 하시잖아요. 근데 우리나라도 이제 안전하지는 않은 것 같아요.
음.
여러 번 지진이 오고 가고 하는 것 같고, 동해안 쪽으로 지진이 여러 번 일어나는 게 많이 보여요. 일주일 정도는 큰 불이 일어나는 게 많이 보여요. 엄청 큰 불이니까 이렇게 느껴지는 거겠죠? 그만큼 산 가시거나 할 때 불, 담배꽁초 이런 거 많이 많이 조심하셔야 될 것 같아요.
이 만약에 큰 불이 난다고 하면은 지역은 어느 쪽에서 좀 날까요?
서해 쪽으로 큰 불이 많이 보여요. 정쟁 난 것처럼 엄청 좀 많이 무섭네요. 사고가 나는 것도 많이 보이고 땅이 훅 꺼진다고 하죠. 밑으로 훅 내려앉는 그런 모습들도 많이 보이니까 좀 조심히, 언제 누구한테 일어날지 모르는 일이니까 좀 조심히 다니셨으면 좋겠고, 묻지마 살인사건? 이런 것도 많이 보이거든요.
사실 작년에 진짜 그런 묻지마 폭행, 묻지마 살인 이런 게 있었잖아요.
네.
올해도 좀 조심해야겠네요.
네. 이게 언제 누구한테 일어날지 모르는 거잖아요. 그래서 다들 남일이라고 생각하지 마시고 다들 몸들 좀 많이 챙기고, 나만 아니면 돼가 아니니까 다들 조심히 다녔으면 좋겠고, 갑자기 사람이 어떻게 돌변할지 모르는 거라서 몸들 좀 많이 조심하셨으면 좋겠어요.
네.
올해는 다툼이 되게 많은 해여서 이별수, 이혼수가 많이 느껴지거든요. 그렇게 되면은 공인들이 이제 TV로도 많이 볼 수 있겠죠? 그런 것들?
음. 그러니까 뭐 쉽게 말해서 연예인들 이런 사람들이 지금 이혼을 많이 할 수도 있겠네요.
아, 네, 그쵸. 네. 경제적으로는 가을부터 수출이 되어서 많이 풀린다고 하거든요.
네.
그렇게 되면은 저희 이런 일반인들한테는 그만큼 많이 왔다 갔다 하면서 돈이 이제 오고 가고 하겠죠? 그렇게 되면은 돈도 이제 풀리는 거니까 좋은 거라고 생각하는데 촛불 시위하는 게 좀 보여요.
촛불 시위요?
네.
촛불 시위란 어떤 것 때문에 촛불 시위를 할까요?
그냥 뭐 여러 명이 나와서 촛불 들고 시위하는 모습이 많이 보여요.
음,
그래서 저는 진짜 모르겠어요, 하나도. <laughs> 그냥 촛불만 들고 있고 막 사람들이 여러 명이 있으니까 촛불 시위하는 거겠지라고 생각하는 거라서.
음, 음. 2024년에는 좀 사고나 그런 것들은 없을까요?
기차가 선로를 벗어나서 부딪히는 게 보여요.
음.
그러니까 좀 안전에 좀 주의해야겠죠, 많이.
이런 사건 사고가 가장 많은 시기가 24년 좀 하반기 언제쯤으로 보이세요? 계절로 보신다고 하면은 가을.
가을. 네.
음,
가을이 많이, 많이 진짜 뭔가 막 터진다고 해야 되나?
음,
투투투 이렇게 올라올 것 같아요, 가을이.
음, 음,
가을. 그래서 올해가 진짜 사건 사고가 너무 많잖아요. 그러니까 다들 그냥 안전하고 무탄하게 올해 좀 보내셨으면 좋겠고, 2024년 올 한 해는 많은 분들이 건강도 많이 좀 신경 쓰셨으면 좋겠어요. 다들. 다들 건강은 진짜 신경 쓰셨으면 좋겠고, 올해는. 건강이 좀 많이 나빠, 다 막 아프다 아프다 이렇게 막 하고, 진짜로 그냥 건강검진 받으면 큰 돈 들어가는 거 아니잖아요, 솔직히. 그냥 그거 한번 받고 내 몸에 어디 이상 있나 없나 막 확인했었으면 좋겠어요. 올해는 사건 사고가 많은 해니까 그래도 뭐 윗분들이 많이 신경 써서 주시고 뭐 다 해주시겠죠? 저는 이제 여기 천운신당 아름아씨가 열심히 2024년 기도하고 빌어서 그래도 안전하게 올해 마무리되도록 많이 기도하겠습니다. 천운신당 아름아씨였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